안녕하세요. 쟁이의 귀촌생활의 쟁이입니다. 오늘은 야외용 장작 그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밖에서 야외에서 고기를 구워 먹다 보면 고기도 타고 뭐 불도 붙고 진짜 난리도 아닌데, 오늘은 사각파이프를 이용해서 야외용 장작 그릴, 나무를 떼서 구워 먹을 수 있는 장작 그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왜 칸을 나누었어?
요거?
어.
여기 우드칩 찜질방,
어디치?
어. 훈제방, 훈제방. 이제 고기가 여기, 여기 그릴, 여기서 석쇠에서 딱 익을 때 여기서 이제 우드칩이 타가지고 훈제가 샥 되는 거야.
힘들다.
우드칩입니다. 참나무 칩 훈제용. 조금만 조금만 넣고 기름받이, 기름받이 호일통. 됐어.
한 바퀴씩. 아! 오.
와우. 안 보여?